회장님 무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요? 안 계세요? 아, 그러면 자, 지금 저희가 남산 국제문화축제를 맞이하여 오늘 소중하고 대한민국의 귀한 분이 올라오셔서 저희 서울문화홍보원에서 우리 무형문화재, 연무형문화재 선생님, 배무삼 선생님이 올라오셨어요. 그래서 고맙고 감사하고 또 서울문화홍보원의 전통 연을 기증하는 잠깐의 기증식을 간략하게 갖겠습니다. 배무삼 선생님, 선생님 잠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내림 여기. 아, 그래도 좋겠네. 그래도 여기. 그렇죠. 아, 좋네요. 왜요? 오신대? 금방 오신대? 같이 사진을 찍어주세요. 감사장하고 같이 드려요. 아, 오셨어요?
이거 같이 주라고 아니면
이제 내가 요거는 내가 이제 이거 읽고 드릴 때 같이 맞교환을 하는 거니까. 자, 예. 예. 그렇죠. 예, 예. 시상식은 절리 가야지. 아. 어. 아니, 시상식은 저쪽으로 뒤로 올라오면 되지. 뒤에 계단 있잖아요. 거기를 올라오는 거래요, 원래가. 이게. 이거는 내빈용이야, 이거. 계단으로 올라오세요.
그걸 가져야 올라가셔야 되니까. 아니, 그거를 지금
아니, 이쪽으로 올라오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올라오시고. 자, 이거 갖고 가. 아, 그냥 가지고 계세요.
명장님 마스크 벗으시죠? 마스크, 마스크.
자, 이거 갖고 와. 이걸 먼저 갖고 계시고. 들어, 약간 들어주세요. 그런 식으로. 됐나요? 위치가? <clears throat> 감사장, 성명, 무형문화재 21호 배무상. 귀하는 서울문화홍보원에서 주최한 제15회 서울 남산국제문화축제에 헌신하시고 대한민국 문화예술진흥에 공로를 이룩하셨기에 그 업적을 기리어 감사증을 수여합니다. 2022년 6월 5일 서울문화홍보원 이사장 이정환.
감사장. 그러면 그쪽으로 나가세요. 옆자리로. 그리고
그거 피시고.
얘를
자, 명장님 이렇게 몸을 편하게 하세요. 이게 정면으로 보세요. 아니, 정면으로 보시라고요. 정면. 예. 예, 좋습니다. 예, 됐습니다.
배무삼 선생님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려요. 이거 할까? 배무삼 선생님께서는 우리나라의 전통 연 한 분뿐이 안 남으신 우리 소중한 무형문화재 선생님이십니다. 우리가 이렇게 마당에서 연을 날리고 사실은 우리가 날리기 힘든 연인데 선생님이 직접 제작하고 연을 날리시고 그 어려운 보급하기 힘든 전통 예술을 하고 있습니다. 다 우리 응원하고 그런 마음을 이 축제를 통해서 다시 한번 고취시켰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신이야 리허설? 아, 시연이. 지금 이제 공연팀 리허설 할게. 시연이부터. 아. 자, 시연이 내려보내주세요. 좀 쉬어. 공연 내가 하고 올게. 자, 시연아. 너 스테이 한 상태에서 음악 줄 거야. 올라오면. 자, 일단 모션 취해봐. 음악 갈게. 잠깐만, 미안. 다시 틀어줄게. 자, 다시 틀어줄게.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 내 사랑이로다. 아마도 내 사랑아 저 가거라 축제를 보자. 이리 오너라 악재를 보자. 아장아장 걸어라 걷는 개를 보자. 빵 웃어라 애써를 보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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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아. 둥둥 내 나무 후련님으로 보니 좋을 호자가 절로 나 가라 나라 밝은 나라 네 아무리 바빠도 이 모양 그대로 늙지 말게 하여다오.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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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아. 내 사랑이로다. 내 사랑이로다.
분이하고 같이 다니는 애 있잖아. 좋네?